제가 드디어 활동이 끝났습니다. 또 콘서트까지 마쳤거든요. 이제 곧 투어를 돌아야 되는데 이제 투어 돌기 전에 이 체력을 다시 회복하고 <laughs> 그동안 못 먹었던 것들을 먹으면서 기력 보충을 하려고 오늘 이렇게 먹방 에이에스엠알을 가지고 왔고, 보시다시피 지금 꿀조합으로 요즘 엄청 유행하는 조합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그동안 먹을 수 없었던 이 라면들을, 면 요리들을 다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먹으면서 어떤 조합이 가장 맛있는지, 그리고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거 하이슬기에서 해주잖아. <laughs> 이거 제가 <laughs> 정말 배고플 때마다 먹방 보면서 대리만족을 느끼곤 했는데 이걸 진짜 제가 하게 됐어요. 제가 ASMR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워! <laughs> 매워. 어, 여러분 이거 밥 친구잖아요. 잠깐 멈추고 준비를 하세요. 같이 먹게. 음. 음. 저 이 조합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. 그러니까 매번 이제 육회 먹으면 그냥 육회만 먹고, 뭐 비빔면만 먹으면 그냥 비빔면만 먹고 그랬었는데 요즘에 이 칼빔면이 난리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 뭐 구하기 힘들대요. 배홍동 칼빔면. 이게 원래 조합이 좋다고 나온 제품이고, 얘는 불닭볶음면, 그리고 까르보 불닭, 이거는 비빔면입니다. 뭐부터 먹어야 되지? 일단 얼음, 얼음 소리. 저는 나랑드 사이다 좋아하거든요. 매번 마실 때 이거 쟁여놓고 먹는데 음, 소리 진짜 좋아. 한 모금 하겠습니다. 음, 비빌게요. 다 섞었고 무슨 조합부터 먹어볼까요, 여러분? 그래도 이, 이 조합이 근본이니까 근본 조합부터. 일단 게를 담고. 어떡해. 대박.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일단 향을 맡아볼게요. 음, 이게 또 여기다 먹어야 된대요.
칼빔면과 육회 좋아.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다. 맛있네. 이게 이 후레이크가 씹히고 그래서 식감이 되게 좋고. 얘 잠깐만, 얘만 혼자 먹어볼게. 이게 그 일반 그 비빔면이랑 또 맛이 다르네. 되게 제가 좋아하는 메뉴 중에 이런 칼국수 비빔면이 있어요. 그 약간 좀 고급스러운 한식 다이닝 집에서 파는 그 음식이 있는데 약간 그 맛이 나요. 약간 고추장 비빔면 같은 느낌? 근데 이게 또 칼국수 면이라서 넓적해서 그 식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조합이 되게 좋다. 이건 계속 들어갈 것 같은데. 진짜 배고팠거든요. 맵지 않아요. 되게 맛있는 매콤함이고 육회가 고소해서 음, 왜 먹는지 알겠다. 이 순서로 돌아가야겠다. 이게 좀 자극적이니까 그럼 비빔면과 조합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얍! 또 얹어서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뭐 이 새콤달콤함이 좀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또 면이 얇잖아요. 그래서 확실히 좀 느낌이 다르다. 음, 솔직히 비슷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얘가 조합이 좋긴 해요. 넓적한 면의 식감이 좋아요. 이제 까르보 불닭. 와, 나 이건 진짜 이 불닭 라인은 제가 활동하면서 거의 안 먹거든요. 이게 너무 자극적이기도 하고 먹을 수가 없어요. 근데 그러기에는 뭐 떡볶이도 먹고 다 먹긴 했는데 이상하게 불닭볶음면은 좀 죄책감이 든다고 해야 되나? 아, 요즘에 좀 매운 거를 좀 안 먹다 보니까 확실히 매운맛을 더 크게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. 예전엔 진짜 잘 먹었는데 이제 보기만 해도 약간 침이 고여.
근데 또 이, 이거 얼마나 맛있을까? 야, 진짜 침 고인다. 어떡해. 얘가 중화시켜줄 거예요. 매콤한 맛을. 먹을게요. 음. 음. 와, 이거 매콤함이 싹 올라온다. 까르보도 맵구나. 매워. <laughs> 매워. 어, 내가 이런 것도 좀 잘 못 먹게 됐다니. 충격적이야. 근데 얘네들이 다 식감이 바삭한 게 없으니까 이거 뭐 ASMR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약간 좀 촉촉한 소리만 나요. 촉, 촉, 촉. 와, 진짜 매울 것 같아. 저 불닭볶음면 사랑하거든요. 얘는 약간 그 희열이 있어. 얘를 먹었을 때 두통 오는 매움과 대결을 하는 느낌. <laughs> 그리고 얘는 딱 그 위에 치즈 올려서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. 예, 올려서 불닭볶음면 갑니다. <laughs> 콧물 나. <laughs> 응? 응? 불닭의 맛이 별로 안 느껴지는 느낌인데? 아니, 나 이거 먹고 마비됐나 봐. 이거 맛이 안 느껴져. <laughs> 잠깐만요. 불닭만 다시 먹어볼게요. 맛이 안 느껴져. 내가 알던 불닭보다 좀 뭐랄까 덜 매워진 느낌인데요? 이건 제 취향인데 확실히 그 넓적한 면이 좋아요. 어. 김이랑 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먹어요? 이렇게? 음. 음. 맛있다. 우리나라는 진짜 김을 잘 만드는 것 같아. 진짜. 근데 진짜 먹방 하면은 무슨 얘기 해야 돼요? 먹는 얘기만 하면 되나? 요즘 육회 좀 자주 먹었고 그 약간 그런 양꼬치, 양갈비, 꿔바로 뭐 아니면 마라샹궈 약간 요쪽 계열 좀 땡기더라고요. 이게 확실히 제가 큰 프로젝트가 끝나니까 약간 보상 심리가 있는지 그동안 못 먹었던 거 다 먹어주겠다는 이런 마음으로 최근에는 진짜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딱 그 끝나고 회식 때부터 터졌거든요, 입이. <laughs> 그래서 지금 일 킬로그램가 쪘어요. <laughs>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. <laughs> 진짜. 근데 여러분 아시죠? 그 밤에 먹고 자면은 아침에 진짜 배고픈 거 알죠? 그러니까 또 먹어. 저번에는 네 끼를 먹었어요. <laughs> 밤 열두 시까지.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샌드위치를 먹었나? 아니, 김밥을 먹었나? 아니, 우동을 먹었나? <laughs> 그래, 일단 콘서트가 끝나고 뒤풀이 때 삼겹살을 굉장히 많이 먹고 이 차까지 갔어요. 이 차까지 가서 이 정도면 도저히 먹을 수 없겠다 했는데 또 있으니까 먹게 되더라고요. 감자튀김을 먹었어요. 떡볶이까지 먹었어요. 그런 다음에 제가 이제 가족을 만나러 간 날이 있었거든요. 또 거기서 엄마 아빠가 저를 약간 사육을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삼겹살, 감자까지 구워 먹고 막 과일에 이런 거 먹고 다음 날도 갑자기 밭에서 부추를 따오시더니 부추전을 해주시고 심지어 아침밥도 먹었는데 집에 와서 부대찌개를 먹고 아, 그날이었네. 그날이었다. 그리고 저녁에 양꼬치를 먹었어요. <laughs>
오늘 치팅 데이 아니잖아요. 미안해요.
아, 미안해요. 오늘처럼 속였는데 이미 치팅을 시작하고 있었고 <laughs> 이게 위가 늘어났는지 이제 허기가 져서 안 되겠더라고. 그래서 지금은 bulk up 중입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살이 너무 빠졌어, 챙겨 먹어 이렇게 하시는데 솔직히 너무 잘 챙겨 먹고 있어서 <laughs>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이게 콘서트가 활동량이 많다 보니까 알아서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. 땀도 많이 나고 해서 체중 유지를 할 수 있었고, 그리고 제가 밤마다 복근 운동을 했어요. 이번 콘서트를 위해서 이 중심이 잘 잡혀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밤마다 복근 운동을 했더니 먹어도 배가 안 나오더라고요. 단단해요. 그냥 단단해져요. 이 복근 운동 루틴도 다음에 알려드릴게요. 이거 따라 하시면 훨씬 더 몸매 관리에 힘쓸 수 있지 않을까. 되게 뭐 하는 거 많이 없거든요. 한 백 개, 백이십 개 정도 하면 돼요. <laughs> 이거 먹으려면 복근 운동을 하세요, 여러분. 진짜 배가 안 나온다니까요. 이런 거 먹으려면은 운동을 해야 돼요. 또 여름이잖아요.
배부른데요? 좀 한번 소리를 하나씩 들려드릴게요. 추천 순서는 얘가 일 등, 비빔면 이 등, 까르보 불닭 삼 등, 불닭 사 등. 그러니까 불닭이 그러니까 얘를 먹고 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좀 약하게 느껴졌어. 그리고 이 식감도 얘가 되게 얇은 면이잖아요. 그거보단 이게 좀 더 잘 맞는다. 여러분들, 제가 이렇게 한번 대신 먹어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좀 끌리는 게 있으면 조합으로 한번 해드셔 보시라. 맛있네요. 그러면 마지막 한 입을 먹고 이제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. 그러면 또 디저트가 있다고 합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저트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또 요즘 엄청 유행하는 그 벽돌 케이크인데 저는 맨날 볼 때마다 품절이어서 못 샀는데 저희 또 하이슬기 제작진분들이 구해주셨어요. 해볼게요. 안에 잼이랑 크림치즈 같아요. 음, 초코도 진짜 맛있다. 약간 좀 라즈베리 잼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. 자, 먹어볼게요. 음, 너무 맛있다. 엄청 달지 않아요. 이게 겉에가 다 초코로 있는데도 그렇게 막 달지 않고 맛있어요. 진짜 안 달아. 안 달아서 계속 먹게 돼.
근데 진짜 이게 원래 디저트를 많이 먹으면 물리잖아요. 근데 막 그렇게 물릴 맛은 아닌 것 같아요. 음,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밥 먹을 때 먹방을 보세요. 저는 약간 좀 더 그 식욕을 돋굴 때도 좀 많이 보는 편인데 오늘 먹방 같이 하면서 맛있는 음식을 더 맛있게 즐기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먹방 에이에스엠알은 처음이라서 잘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또 활동 끝나고 또 맛있는 걸 차려주시니까 한 일 킬로그램 더 찐 것 같고요. <laughs> 되게 체력 관리 다시 열심히 해서 남은 투어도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맛있는 저녁 하세요.